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분갈이를 좀 해볼게요. 어, 얘네 몇 아이, 그리고 어제 받은 아이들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어, 배양토를 해서 그냥 올려놨어요. 음, 올려두고 물을 살짝만 줬어요. 이렇게 옆으로만, 음, 뿌리는 안 닿게, 잎장에는 물이 안 닿게 그냥 옆으로만 물을 살짝만 줬어요. 음. 이미 뿌리가, 실뿌리가 나와 있어서 음, 뿌리가 금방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뒀다가 어, 시간이 되면은 이제 분갈이를 하나씩 하려고 하거든요. 음. 너무 멋지죠? 음. 얘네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얘네를, 아이고. 화분은 모도화 화분이에요. 모도화 화분. 음. 모도화 화분. 이렇게 색상은 여러가지. 음. 얘는 둘이 다르죠? 얘는 원형이고 얘는 이렇게 꽃 모양이에요. 음. 여기다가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다행이다. 얘네는 사비아나 로즈. 얘네도 얘네를 먼저 할까? <clears throat> 얘네는 좀 시들어 있어요. 그래서 빨리 분갈이를 하고 물을 줘야 돼. 음. 얘네는 얘네는 이대로 할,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얘네는 나눔에 나갈 거라서 그냥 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다가 음, 나눔에 얘는 어제 받은 흙이거든요. 예. 어제 밤에 분갈이 하나 했는데 흙이 괜찮아요. 근데 여기는 마사가 이렇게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무거워요. 음. 근데 저는 마사는 사용을 안 하거든요. 음. 마사가 무거워서. 음. 거의 제가 사용한 흙이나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 대신 여기는 마사를 사용하고 저는 마사를 사용을 안 하거든요. 이렇게 음. 보면은 마사가 엄청 많이 섞여 있어요. 이렇게 마사가 많이 섞여 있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뒀다가 이제 나눔에 나갈 거거든요. 음. 얘는 이렇게 해서 물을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사비아나 로즈는 물을 엄청 좋아해요. 잎장이 얇아서 이렇게 얇은 아이들은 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물을 제때 안 챙겨주면은 하엽이 너무 많이 져요. 음. 얘는 하엽을 안 떼고 그냥 이렇게 꽂아놔. <clears throat> 오늘부터 날씨가 따뜻하다 그랬는데 날씨가 꽤 쌀쌀해요. 음. 지금 시간이 한, 한 시, 한 시? 한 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노숙을 시킬까 문, 문을 열어봤는데 꽤 쌀쌀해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물을 바로 음, 이렇게 듬뿍 줘요. 물이 많이 빠졌을 경우에는, 수분이 많이 빠졌을 경우에는 저면 관수하거든요. 그래야 수분을 얘가 보충을 하지. 바짝 말랐는데 그냥 물을 줘서는 수분 흡수를 제대로 못 하거든요. 음, 이렇게 물을 줬다가 또 한 내일 돼서 물 또 한 번 주고 그러면 잎장이 확 살아나요. 음, 지금 좀 많이 말라 있어요. 이렇게 사베아나 로즈. 음, 음, 뒤로 하고 얘네 블랙킹 한번 심어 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굵은 마사토를 아래 살짝만, 이게 굵은 거하고 가는 거하고 섞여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재사용하던 거라서 음. 얘는 이렇게 마사가 많이 섞여 있어요. 어제 받은 흙. 음. 묵은 걸 싫어, 음, 하시는 분들은 거리대 많이 내놓을 시에는 뭐 많이 묵으면은 좀 부담이 되거든요. 음, 그런 분들은 마사토 대신 휴가토, 가벼운 휴가토나 펄라이트를 사용하면 되거든요. 마사토 대신. 저도 무거워서 마사토는 사용을 안 해요. 마사토는 섞으면 진짜 굉장히 무거워요. 음. 이렇게 마사토가 많이 섞여 있네요.
이렇게 하고, 얘는 채뿌리를 다시 내어서 키우는 게 낫거든요. 지금 뿌리가 있긴 한데, 음, 그래서 뿌리를 바짝 잘라서, 음, 여기 아래 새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요 아래 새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뿌리를 이렇게 싹둑 새 뿌리가 나와서 자르는 게 낫거든요. 음. 이렇게 싹둑 딱 자르는 게 나아요. 그래도 이렇게 얘는 뿌리가 엄청 기네요. 얘도 잘라서 새 뿌리를 음, 내는 게 나아요. 여기 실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음, 쬐끄맣게. 그래서 이 가운데 꽃대가 올라오나 봐요. 가운데 꽃대가 올라오나 봐요. 음. 얘는 그냥 이렇게 올려주면 되거든요. 먼저 마사토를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는 비워두시고 이렇게 끝 부분에만 마사토를 살짝만 음. 가운데를 흙을 조금 더 올려볼게요. 음, 가운데는 볼록하게 산을 살짝 만들어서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살짝만 올려주세요. 올려주고 이렇게 밑으로 아래로 좀 이렇게 눌러주면 음, 고정이 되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한, 한 자리에다가 가만히 둬야 되거든요. 음. 자꾸 손으로 만지고 이렇게 뿌리 나왔나 안 나왔나 자꾸 막 이렇게 들춰보고 하면은 뿌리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자리에 그냥 가만히 두세요. 음. 와, 여기 꽃대인가? 자구인가요? 속에서 나오네요. 보이시나요? 꽃대인가 자구인가 모르겠네요. 보이시죠? 가운데. 와, 이렇게 조그만데도 꽃대인가? 이쪽에는 꽃대 같아요. 이쪽에는 모르겠네. 꽃대인지 자구인지. 음, 이렇게 음, 됐어요. 이렇게 얘도 음, 여기다가 아, 마사토 안 올렸네. 얘도 마사토를 끝에만 살짝 올려서 음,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가 이렇게 살짝만. 이 화분도 이쁘네요. 어, 동그란 원형 화분도 이쁘네요. 이렇게. 음, 얘네는 모도아 화분이거든요. 다이소가 아니고 모도아. 모도아 화분도 음, 괜찮기는 한데, 근데 이쁜 게 많지가 않아요. 음. 얘는 실뿌리가 많이 나왔네요. 음, 하얗게. 이렇게. 여기도 가운데 꽃대가 올라오는가? 이렇게 조그만데도 다 꽃대가 올라오고. 얘는 상처를 입었어요. 음, 얘도 이렇게 가운데다가 살짝만 올려주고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얘는 흙을 너무 많이 닮았나?
이렇게 완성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쁘죠? <clears throat> 얘도 내놓고 봐요. <clears throat> 나란히 줄 세워서 이렇게. 이거 뭐야? 잠시만요. 음. 괜찮죠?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한번 해봤답니다. 분갈이 뭐 할 것 없죠? 그냥 올려만 주면 되는 거. 응. 예쁘네요. 응. 이렇게 해서 어, 밖에 노숙을 시키면서 햇빛에 좀 달달 달궈서 어, 지금도 색감이 예쁘지만 햇빛에 어, 노숙을 많이 시키면은 진짜 많이 예쁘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물을 바로 주거든요. 이렇게 살짝만, 물이 안 나와. 물 조금밖에 없네요. 이렇게 어, 옆에로 살짝만 물을 준다는 생각으로, 제가 저거 소스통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 이렇게 조금씩만, 음, 이렇게 수분만 살짝 보충해 준다는 생각으로 어, 조금씩만 이렇게 이틀에 한 번, 음, 거의 매일 줘도 돼요. 매일 주는데 많이는 주면 안 되거든요. 음, 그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예, 한 숟가락만 이렇게 테두리로 음, 조금씩만 주세요. 그리고 햇빛을 잘 보여줘야 뿌리가 빨리 나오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음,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블랙킹. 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